되네. 아, 됐, 됐다, 됐다. 방송 껐다 켰어, 껐다 켰어.
징징자라 지리진자 징징자라
응, 돼.
아니야.
아, 빼남숭이, 아, 스윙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빼남숭이 감사합니다.
징진자라 지리진자 징진자라 지리진자 징진자라
아프리카 문제.
아, 그만해야 돼. 아, 나 도전일지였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쏘님, 가린 누나랑 언제 산책 한번 해요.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강아지 데리고.
아, 진진자라 누가 하자 그랬지? 아, 우리 쇠주님, 오, 오겠다.
남순이 학구라서 이제 서버 따위 안 줘서 배정 안 해줘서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샤발.
어버버, 너무 또 감사합니다.
개 같은 아프리카.
고맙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서버 따라 안 줄 수도 있어.